안녕하세요, 루디아화분입니다. 루디아화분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 이유는 저희 루디아화분 너무 멋진 화분들이 많기 때문에 구독자님들께 저렴이 드리고자 이렇게 연이어 여-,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바로바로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너무너무 멋진 루디아화분, 라꾸 화분과 신데렐라 화분을 보여드릴 텐데 어, 좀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큰 화분 너무 비싸서 그동안 못 구매하셨다 이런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디아화분 보여드릴게요. 라꾸 화분이고요. 라꾸 화분은 천오십 도 온도에서 톱밥에 담궈서 안에 연을 입혀 까맣게 입히는 걸 라꾸 화분이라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까맣게 되고 있는데요. 이게 라꾸 치유하는 그런 유약뿐만 아니라 이거를 톱밥에 담그지 않고 그냥 그대로 쉽게 놔두면 칼라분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칼라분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채널에서는 이 유약이 입혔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라꾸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꼭 라꾸 화분은 내부가 이렇게 까마해야지만 좋고 또 병충해랑 통기성도 너무 좋은 화분이라고 알려져 있는 라꾸 화분입니다. 오늘 라꾸 화분과 신데렐라 화분 좀 큰 사이즈 보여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라꾸 화분 이렇게 세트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이십일 번 사이즈 십 센티미터, 넓이가 십육, 여기도 거의 비슷해요. 십오 점 오에서 십육, 오 점 칠까지 이렇게 해서 두 개 세트에 육만 오천 원에 하겠습니다. 원래 이거 하나당 저희가 개당 육만 원씩 판매하던 거예요. 개당 육만 원씩 판매하던 건데 이렇게 세트로 하시면은 육만 오천 원. 너무나 멋있죠? 그리고 이 초콜릿이요. 어, 찰리의 초콜릿 공장에서 나오는 그 초콜릿 폭포 같은 컬러이기 때문에요. 너무 예쁘고 또 이게 의외로 식물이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이십일 번으로 준비해 보았고요. 이십일 번에 세트에 육만 오천 원. 같은 컬러인데 조금 높은 번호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건 이십이 번 번호 붙이고 이십이 번에 동일하게 이것도 육만 오천 원에 할게요. 너무너무 저렴한 가격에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높이 십삼, 십이 점 오, 넓이가 십삼 점 오가 되고요. 예, 개당 육만 원 하던 거를 세트에 육만 오천 원이니까 거의 일 플러스 일로 가져갈 수가 있겠죠. 초콜릿색의 라꾸 화분 내부 그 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 다 동그란 형태로 너무나 멋있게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이십이 번도 세트에 육만 오천 원. 여러분들 저희가 드리는 크리스마스 선물이라 생각하시고 이렇게 저렴할 때 하나씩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삼 번은 약간 핑크색에 하늘색 무늬가 들어가 있는 멋진 라꾸 화분이고요. 이십삼 번 동일하게 사이즈는 이십이 번과 동일하기 때문에 재지 않을게요. 뒷모습도 멋지게 이렇게 핑크색에 핑크 베이지 같은 컬러의 하늘색 무늬가 있는 화분. 이게 조금 작아서 이거는 세트에 육만 원에 드릴게요. 네, 여기가 일 센티미터 정도 작습니다. 그래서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해서 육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육만 오천 원. 이십삼 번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사 번은 와, 사이즈 너무 좋죠. 이게 이십이 번보다 훨씬 크네요. 그쵸? 이거는 세트에 칠만 오천 원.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이 유약이요, 되게 고가의 유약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크면 그만큼 많이 들어가고, 또 라꾸를 하시는 장면을 저희가 몇 번 올렸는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힘듭니다. 여름에는 더할 나위 없고요. 겨울이라서 결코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네, 이십사 번 이렇게 번호 보여드렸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예, 높이가 십삼 점 오가 거의 되고요. 넓이는 십사가 됩니다. 멋진 라꾸 화분. 이게 원래 하얀 바탕에 빨간 초록 껴가지고 저희가 어, 명자꽃 칼라 같다 해서 명자꽃 유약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십사 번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네, 이십오 번과 이십육 번은 신데렐라 화분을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신데렐라 정말 정말 사이즈 좋고 그림까지 이렇게 멋있는 화분이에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가 십오가 되고요. 넓이는 내경이 십 점 이가 됩니다. 이거 원래 저희 판매 가격은 십육만 원 정도 하는데 특별히 오늘 구매하시면, 이번 영상 보시고 구매하시면 십만 원까지 해서 드릴 수가 있고요. 다리도 멋지게 이렇게 달아져 속파기로 만든 형태의 신데렐라 화분. 재투성이 아가씨라는 뜻으로 신데렐라 화분의 이름을 지었기 때문에 숯을 온팡 뒤집어서 이렇게 칼라가 나오게 되는 화분입니다. 이십오 번은 십만 원. 이십육 번, 이십육 번도 너무 좋은 사이즈인데요. 저희가 구매하시게 되면 더 높은 가격이지만 오늘 특별히 십만 원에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높이는 십오, 내경 십 점 삼 신데렐라 화분으로 이십육 번. 이렇게 뒷모습도 보여드리면, 네, 이런 게 숯이 옆에서 같이 타면서 입혀지는 그런 거예요. 초벌 과정까지 똑같은데 재벌 과정에서 루디아 화분이 되냐, 라꾸가 되냐, 신데렐라 되냐 여러가지 나눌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이십육 번도 꽃이 멋지게 있는 화분이죠. 이십육 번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오늘 라꾸와 신데렐라 화분 정말 파격 세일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할인하고 있을 때 저렴하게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요일이 되면은 이제 다음날 출근 준비를 바쁘겠지만 항상 내일은 어떤 화분이 나올까 기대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에도 좋은 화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